우울하죠? 네. 덧셈 안 바뀌죠? 맞습니까? 얘는 뭐 3단 논법 같은 느낌이네. 근데 여러분, 나눗셈은 부호 민감하게 보셔야죠. 이해됩니까? 안 됩니까? 네, 시작해볼게요. 딴, 딴. 은규야, 기역 맞아 틀려?
아, 잠시만요. 아, 맞아요.
저 새끼 미쳤다 진짜.
아, 틀려요.
틀리지. 왜 틀려요? 제곱한다고 무조건, 야, 원수가 크다고 무조건 제곱해도 커? 음수 될 때 무너지죠? 맞습니까? 하나가 음수만 돼도 무너지죠? 니은. 은규야 맞아 틀려?
또 저요?
어.
어,
A가 B보다 크면 역수도 A분의 1이 B분의 1보다 크대.
아, 틀려요.
여러분, 역수는요, 덧셈 뺄셈에 가까운 거야? 곱셈 나눗셈에 가까운 거야? 곱셈 나눗셈에 가깝지? 아, 그 말인즉슨 여기 지금 AB가 0보다 크다는 얘기가 없는데 말이 안 되죠. 이해됩니까? 야, 막말로 얘는 AB가 0보다 커도 말이, 그건, 아니, 그것도 틀렸지. 이해됩니까? 나누기는 항상 부호로 보셔야 된다는 소리예요. 디귿은? 두 수가 각각이 크대. 큰 것끼리 더하고 작은 것끼리 더하면 당연히 맞아, 안 맞아? 덧셈은 괜찮죠. 이해됩니까? 그런데 여기서부터 어려운 게 바로 얘예요. 절대값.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 여러분, 아, 근데 나 이건 설명하기 싫은데. 얘들아, 이럴 일은 있니? 있어, 이럴 일? 없지. 절대값은 무조건 무슨 수인데 0 이상이잖아. 그럼 내가 이런 1은 당연히 있지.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썼어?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0보다 작을 때 가지고 범위 쪼개가지고 공통범위 매겼죠? 나 합친 범위 했죠? 근데 그 결과가 작으면 뭐하다? 사이사이? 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 만약에 절대값 x가 2보다 크다. 이러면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라 그랬죠. 됐습니까? 근데 난 여기서 드는 생각이, 어제 내가 윈터반에서도 물어봤는데 많이 대답하는데 이거 그래프로 했다. 이거 이런 거 한번 이런 거 한번 그런 거 본 적 있는 사람, 이런 거. 했지, 했지, 했지. 이거 그려봤지? 한번 그려봤을 거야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되게 짜란! 하고 보여주기 너무 멋있거든? 근데 저거 할 거면 진짜 다 써야 돼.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는 거면 잘 보세요. 잠깐만 이거 얘기만 할게요. 절대값 그래프는 제가 지난번에 얘기한 건 몇 차 함수 그래프와 되게 유사하다 그랬죠?
그래, 내 얼굴이 말해주고 있잖아. 야, 이게 1이야? 야, 너는 유독 그런 것만 좋아하더라. 얘는 진짜 이상한 애야. 얘는 나 힘들고 괴롭고 얘 제가 취향 이상해 얘. X? 제곱과 통해. 어머님은 그렇게 고생하신다고 맨날 문자 보냈는데 알고 그러시는 건가? 맞습니까? X제곱과 유사하다 그랬죠? 그러면 왜 유사하다 그러냐면 무슨 축도 공유한다는 소리야? 대칭축의 그 느낌도 공유한다는 소리죠. 예를 들어볼게요. 절대값 그래프 어떻게 그린다 그래서 야! 이렇게 그린다고. 뭐? 이거 뭐? 아, 이거 뭐야? 아, 씨발 힘들어. 팔 아파! 아, 뭐야? 무슨 자? V자 형태? V자, Y? 너 내 몸까지 봐? V자 형태로 그린다는 거죠. 됐습니까? 대칭축은 몇처럼? 0처럼. 그러면 마이너스 2, 2보다 큰, 2보다 작은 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이거를 제가 보라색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네. 맞아, 안 맞아? 기울기 마이너스 1하고 1이지. 얘가 2래. 높이가 2래. 무슨 선 그리면, 삼각형 선 그리면 여기 몇 대? 2대지. 여기 몇 대? 마이너스 2대지. 맞아, 안 맞아? 그러면 보라색보다 선이 뭐 할 때? 작을 때는 여기 보는 거 맞아, 안 맞아? 맞아? 그래서 마이너스 2랑 2 사이라고. 그러면은 2보다 클 때는 바깥쪽? 또 어느 쪽? 바깥쪽 보는 거 아니야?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작고 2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근데 이렇게 할 거면 해. 근데 나는 이렇게 하는 거 보여줘도 막상 하는 애가 없더라고. 전개하는 게 제가 봤을 땐 더 나을 것 같아요. 알겠습니까? 아, 제대로 할 거면 정말 그려야 돼. 알았지? 그러면 여러분들이 몇 번 한번 해보시냐면 요거 해보시죠. 7, 8, 8. 야, 여기 반은 윈터 아무리 노력을 해도 많이 못 나가네. 아. 맞다, 하연아, 너 그때 교재비 냈냐?
네.
아, 나한테 보냈나? 토스로?
네, 아빠가 냈는데.
아, 파더가 내셨어? 알겠습니다. 네.
했어? 응. 얘들아, 앞으로 이제 9번만 더 하면 돼. 특강 좀만 참아. 앞으로 한 거 4번만 더 하면 돼. 4번씩만. 네, 4세트. 오늘 3번 했잖아. 난 운동할 때 그렇게 하는데? 막 스쿼트 60kg 할 때 12 할 때 4분의 1 이러면서 하는데? 좀 또라이 같지? 아, 그렇게 해야. <laughs> 그렇게 해야. 그래서 선생님이 은근 사기친다? 나 힘들어할 때 6, 7, 8 이러면서 막 힘든 거 할 때. 나 힘든 거 아니까.
물 좀 마시고
야, 너 무슨 뭐 지금 사막이야? 참아.
이거 영어 맞춰요.
아, 꺼져. 사막 영어로 스펠링 말해봐. 맞추면 내가 보내줄게.
DSART.
에?
맞아요?
뭐?
DSART.
뭐라? 아, 미안해. 마스크 내렸어. 뭐라고? 맞아. 근데 안 돼.
맞아요.
나 어렸을 때 디저트랑 그거 사막이랑 그렇게 헷갈렸는데.
지금도 헷갈려.
아, 야, 너 영어 모의고사 가져와. 야, 저 새끼 꼭 영어 졸라 무시하던데. 야, 나 백분위 99였어, 영어. 왜 그래? 어디서 감히 나한테 영어를, 아, 물론 내가 이제 12년 돼서 기억이 잘 안 나겠지. 12년이 뭐야? 13년 됐지? 아, 기억 안 나겠지. 자, 아, 좀만 참아. 책 검사 때 갔다 오게 할게. 어떻게 돼요? 떠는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맞아요? 그럼 어떻게 합니까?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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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맞습니까, 여러분? 그럼 얘가 몇 돼야 되겠어요? 2 돼야지. 그럼 A 몇? 네, 제일 좋아하는 11. 됐습니까? 그럼 얘는 몇?
2분의
2분의 7. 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 아, 여러분 이런 것도 제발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. 어떻게 하라고? 분배. 7 더하기 22, 29. 됐습니까? 오늘 저랑 할 거는 제가 유형 3번까지만 숙제 줄게요. 딱 여기까지. 알겠습니까? 자, 몇 번 해보시냐면 7, 9, 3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
왜 이렇게 빨라, 너는 연산이? 이것도 그래프 그려서 할 수 있을까?
이걸 그래프 그렸어요.
있어. 근데 진짜 그래서 하면 닮음까지 잘 써야 돼. 보여줄까?
어? 해세요.
이 새끼 뭐지? 고문관인가? 어. 풀고 있어? 그러면 어떻게 되냐? 4분의 5가 축이지. 4분의 5면 대략 여기? 0 대입하면 몇이야? 5지. 맞아, 안 맞아? 2x 더하기 4면 몇이 0이야? 마이너스 2일 때 0이지.
네.
그러면 그래프 어떻게 되는 거야? 0 대입하면 4니까 한 요쯤? 이렇게 지나는 거 맞아, 안 맞아? 맞아, 안 맞아? 그럼 얘가 지금 작은 거지. 보라색이 뭐냐? 흰색보다 작은 거 아니야? 맞아. 아, 보라색이 흰색보다 커야 되네. 그럼 어디야? 보라색이 흰색보다 큰 범위? 여기라. 여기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 그럼 요거의 무슨 점과? 교점과 요거의 무슨 점? 교점을 찾으면 되겠네. 그럼 이 그래프는 여기는 참고로 닮음 쓰는 게 거의 불가능해서 이게 결국에는 이 보라색은 누구고? 2x 더하기 4지. 저 주황색은 누구야? 뒤집어진 그래프야, 원래 그래프야? 뒤집어진 그래프지. 그럼 x 몇 분의 몇이야? 6분의 1이지. 그 다음에 얘랑 얘는 뒤집어진 그래프랑, 아, 원래 그래프랑 2x 더하기 4 아니야? 맞아, 안 맞아? 그럼 x 몇이야?
이번
그러면 사이사이잖아. 6분의 1과 이렇게 나오니 정답? 이렇게. 이게 그래프 이용하는 거. 근데 이렇게 할 거면 이렇게 하는 건데 나는 이게 여러분들한테 더 편하다는지 솔직히 얘기 잘 못하겠어. 난 수식하는 게 더 편함. 솔직히 나는. 근데 이렇게 그려놓으면 내가 요 딱 금만 계산하면 사이사이인 거 아닌 게 바위 보는 게 좋다는 거지. 자, 갑시다. 아, 나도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 나도 이거 휘황찬란하게 짜란 하면서 할 수 있는데 여러분한테 도움이 돼야죠. 근데 나는 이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 타입이야. 아, 물론 그래서 풀어서 좋은 유형도 있긴 해요. 아까 얘기했던 이 그래프 절대값 2개짜리. 근데 그것도 무조건은 아니니까. 빨리 합시다. 먼저 그래서 우리가 절대값 저렇게 돼 있어. 범위를 몇 개를 쪼개는 거야, 이제부터.
두 개로 쪼개는 거지. 맞아 안 맞아? 4분의 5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돼요? 4x-5가 2x 더하기 4보다 큰 거지. 맞아 안 맞아? 그럼 2x가 몇보다 작은 거니까 9보다 작네. x는 2분의 9보다 작네. 그러면 얘와 얘 무슨 범위? 공통범위로 마무리 짓는 거죠. 이 정도는 제가 바로 써도 되나요? 맞아 안 맞아? 그 다음에 x가 4분의 5보다 뭐 할 때? 작을 때는 마이너스 4x 더하기 5 뒤집어지죠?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6x가 마이너스 1이네. x는 6분의 1보다 크네. 아! 선생님! 등호는 언제 붙이나요? 니네 맘대로 붙이세요. 근데 보통은 우리가 양수 쪽에 많이 붙이더라고요. 이해됩니까? 그러면 마무리 지읍시다. 얘와 얘 또 무슨 범위? 공통범위. 그런데 우리가 절대값을 두 개로 쪼갰다는 건 얘들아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거야? 둘 중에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다는 거야? 둘 중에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다는 쪽이 강하죠? 그러면 얘 노란색과 얘 노란색의 무슨 범위로 마무리? 무슨 범위? 합친 범위로 마무리 짓는 거죠. 합친 범위. 6분의 1과 4분의 5는 얘죠? 그 다음에 4분의 5부터 바로 또 뭐예요? 또 그대로 검은 돌에 들어오면서 2분의 9로 이어지죠. 무슨 범위니까? 합친 범위죠. 이게 합친 범위가 아니면 말이 안 되지. 이해됩니까? 그래서 x는 몇과 6분의 1과 몇 사이? 이렇게도 많네요. 몇 개? 4개. 여기까지. 끝. 오, 칼같이 지켰네. 정리해주세요. 네. 이놈이 이거 그래프 보여달라고 해서 더 힘드네. 야.